안녕하세요. 뉴비가이드입니다. 이번에는 기본 설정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대기방에서 에프 십일을 누르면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 프레임이 나옵니다. 제 프레임이 지금 한 이백십에서 이백삼십, 뭐 이백사십까지 나오네요. 이게 물론 컴퓨터가 좋고 모니터가 좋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, 저는 지금 세팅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여기서 최대 품질로 가고 이제 이런 것들을 키면 캐릭터가 빛이 나요. 막 이렇게 좀 쓰리디로 생겼고 빛이 나요. 자, 아까 전에는 최소 이백 중후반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보면 백구십 대, 뭐 백팔십 대도 뜨고요. 이백을 잘 안 넘네요, 이제. 물론 이게 내가 컴퓨터가 좋고 모니터가 좋으면 사실 아무 상관없는 얘기지만 지금 보시면 이백 대가 잘 안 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소 품질로 보통 하는 편이고, 여기 이펙트도 뭐 의상에 뭐 반짝반짝 한다든지 뭐가 나오는 그런 의상들도 이거고요. 캐릭터는 뭐 캐릭터 자체에서 막 빨간 게 나오는 그런 애들도 있어요. 그리고 관중 표시. 지금은 대기방이라서 여기 관중이 없지만 저것도 다 데이터이기 때문에 게임에 들어가면 프레임이 더 낮아지겠죠. 그래서 전 이런 것도 다 끄는 편이고, 게다가 특히 공 이펙트가 있는데 이걸 이펙트를 키면 이렇게 공 뒤에 뭐가 보여요. 이게 캐릭터마다 다 다른데 저는 원래는 빅 유저이기 때문에 이거를 키면은 공의 궤도가 안 보이더라고요. 궤도를 봐야 리바를 조금 더 예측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특히나 빅 하시는 분들은 이 공 이펙트는 무조건 끄는 걸 추천드려요. 이게 방금 에브게니아 같은 경우에는 공 이펙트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 편이에요. 특히 알라자크 하는 거 보면은 공 뒤에 모래가 같이 와서 궤도가 안 보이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최소 품질로 보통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이거 다 끄고 뭐 소리는 키셔도 되는데 저는 보통 이제 디코를 하거나 아니면 노래를 들으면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그냥 다 끕니다.
그리고 게임에서 이 아이디 표시는 사실 여기서 설정을 안 해도 여기서 M 옆에 있는 쉼표를 누르면 여기 닉네임이 사라졌다가 포지션도 사라졌다가 다 보이다가 이거는 쉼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바뀌는 거고요. 여기서 피아 식별이 뭐 어둡게 흑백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뭐 하셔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최소 품질에선 되지 않습니다. 최소 중간 품질에서부터 가능해요. 그래서 저는 어차피 최소로 하기 때문에 안 했지만 최소 품질 이상을 쓰시는 분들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다음은 앵글인데 앵글은 저는 사실 스카이 앵글을 추천드려요. 이게 아마 기본으로 돼 있을 텐데 기본 앵글을 쓰시는 분들의 장점은 리바운드 공의 궤도가 잘 보인다 라는 말이 예전부터 있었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 스카이 앵글을 쓰는 이유가 조금 더 높이서 좀 넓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스카이 앵글을 추천드립니다. 근데 추천드리는 거지 강요는 아니니까 내가 편한 거 쓰시면 돼요. 뭐 인디케이터, 슛터치 게이지 뭐 이런 것들은 켜야 되는 거고 이 피드백 표시는 그냥 뭐 타이밍 페이크, 뭐 혹은 뭐 나이스 돌파 뭐 이런 게 뜨는 거고 이 썸네일은 가끔 하다 보면 여기 왼쪽 밑에 오른쪽 밑에 연속 리바운드 몇 개, 슛 성공률 몇 퍼 뭐 이런 게 떠요. 그, 그거랑 여기 도움말, 도움말도 갑자기 어떤 애가 나와서 뭐 블락은 좀 더 앞에서 해야 돼, 뭐 아까웠어, 잘했어, 뭐 이런 게 떠요. 저는 그런 거 뜨는 게 귀찮아서 이 도움말이랑 썸네일은 꺼놨습니다. 이 수비 대상은 상대가 공을 갖고 있을 때 그 앞에 이제 부채꼴 모양 나오는 건데 뭐 이거는 키셔도 되고 끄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 사실 이 게임 쪽에 있는 부분은 좀 취향적으로 하시면 되고 컴퓨터가 그렇게 좋지 않으신 분들은 저는 최소 품질 추천드립니다. 거기에 이제 특히나 공 이펙트는 끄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오늘은 정말 간단한 영상이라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